안녕하세요. 콩알 라디오의 콩안입니다. 오늘은 익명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즐겁게 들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한, 아니, 독특한 열한 살 소년입니다. 학교 누나들 때문에 힘들어요. A 누나 때문에 죽고 싶어요. B 누나도 싫고 C 누나는 좀 괜찮아요. 자꾸 못살게 하고요. 학교 폭력은 아니에요. 잘못은 저도 했죠. A 누나, B 누나, C 누나 때문에 죽고 싶어요. 저 어떻게 하죠?
네, 익명님 사연 잘 들었는데요. 그 누나분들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. 그 정도면 학폭이 아닌가요? 아무리 익명님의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세 명의 누나가 동생을 때리는 건 잘못됐다고 생각해요. A 누나 때문에 죽고 싶으면 그건 당연히 학폭이에요. 그 누나분께 때리지 말라고 해보시고 말로 안 되면 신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많은 조언해주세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